어, 저는 신앙생활이란 자전거 타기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전거를 보면은 두 개 이렇게 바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그 바퀴 사이에 페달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전거를 타는 이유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가는 목적지를 향해서 우리가 자전거를 탑니다. 페달을 막 이렇게 밟으면 자전거가 막 전진해 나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신앙에는 두 개의 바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말씀과 기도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는 신앙생활의 항상 기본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혼란할 때, 또 내게 시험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그때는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그때는 항상 말씀과 기도로 들어가야 됩니다. 초대교회가 큰 고난이 왔어요. 시끄러워졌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은 사도들이 결론을 내립니다. 뭐라 그러냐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기도는 꼭 자전거 바퀴와 같이 이렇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신앙생활하는데 두 개 바퀴 같이 중요한 원리입니다. 근데 이 자전거가 꼭 이 페달을 밟아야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이 말씀과 기도의 페달을 밟아야 우리의 신앙이 나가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말씀과 기도의 페달을 밟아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멈추면 안 됩니다. 자전거 페달을 이렇게 밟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넘어져요. 자전거는 페달을 밟아서 나아가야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말씀과 기도의 페달을 밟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나가지도 못하고 또 성장하지 못하면 물론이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앙의 이 말씀과 기도의 페달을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 전진해야 됩니다. 천국을 향해 전진해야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에 대해서 달려가는 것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사 절에 가서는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의 인생의 마지막, 삶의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랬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멈추어 선다라고 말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걸어간다라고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멈추어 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달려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의 페달을 계속 밟아야 됩니다. 서서히 밟으면 내 신앙의 성장은 서서히 될 거고, 빨리 밟으면 나의 신앙의 성장은 그만큼 빨리 되겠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이 이렇게 신앙의 페달을 밟아서 주님께로 나가고 천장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데 내 신앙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막는 것이 있어요. 나의 발목을 꼭 잡아서 그래서 내가 신앙의 페달을 밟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염려입니다. 이 염려는 우리의 신앙이 전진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밟고 잡고 있는 그런 아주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듭니다. 미국 스케이트 선수 가운데 댄 젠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염려가 어떻게 능력을 제한하는가를 잘 보여준 그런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캐나다 캘거리 동계올림픽에서 남자 스피드 오백 미터, 천 미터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근데 그가 오백 미터 경기를 하는 그 아침에 누이 동생 제인이 죽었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경기에 나선 이 젠센은 누이의 사망 충격과 누이 생각에 몸과 마음이 아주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가슴 속에서 눈물이 펑펑 막 솟아 올랐습니다. 오백 미터에 출전했지만은 레이스 막판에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메달을 따지 못했습니다. 또 이어서 천 미터에 출전했지만은 컨디션이 막 망가진 상태였기 때문에 또다시 젠센은 그 레이스 도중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금메달감이었던 그가 노메달을 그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 프랑스 알베르빌에서 이제 동계 올림픽이, 올림픽이 열렸는데 그 올림픽이 열리기 삼 주 전까지 그는 제이의 전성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제 프랑스 알베르빌 올림픽 선수촌에 도착하는 순간에 수많은 기자들이 그를 둘러싸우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캘거리 악몽을 잊을 수 있나요? 아직도 누이 동생의 죽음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은 아닙니까?
다시 넘어질까 봐 걱정은 되지 않나요? 이 질문에 이 젠센은 너무나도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실패의 기억과 함께 심한 부담감이 몰려왔습니다. 결국 경기를 제대로 할 수 없었던 그는요, 오백 미터에서 사 위를 했고 천 미터에서 이십육 위로 또다시 노메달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김윤만 선수가 천 미터 스피드 스케이팅 거기에서 은메달을 땄습니다. 오백 미터 경기를 할 때 그의 상황을 묘사한 그 기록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한 말입니다. 경기 도중 나에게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자면 불확실했다는 표현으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다. 나의 컨디션은 좋은 듯 했다. 미끄러지지도 않았다. 그러나 여전히 뭔가가 나를 붙들어서 전전력으로 달려가지 못하게 했다. 이 댄의 진술 내면에는 그가 경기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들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과거의 실패에서 오는 염려 때문이었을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던 것입니다. 이게 이 년 후에 천구백구십사 년도 릴레 함메르 올림픽에 그가 또 출전을 했습니다. 근데 그는 그가 거기 출전을 할 때 육 년 전 세상을 떠났던 누이를 생각하며 슬퍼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누이를 생각하면서 내가 그에게 꼭 금메달을 따서 바치겠다 하는 그런 각오와 그런 결정이 온 마음, 몸에 불타올랐습니다. 더 이상 이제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요, 천 미터에서 일 분 십이 초 사십삼의 세계 신기록으로 드디어 금메달을 땄습니다. 두려움과 염려를 극복을 하고 그렇게도 그가 원했던 금메달을 딴 것입니다. 우리나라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였고 지금은 대표팀 감독인 이규혁 씨는 자신의 롤 모델이 바로 이 댄 젠슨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염려와 싸운 댄 젠슨의 바로 투쟁과도 같습니다. 성도들은 고난이나 절망이 몰려올 때 염려와 두려움으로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시련을 예상하지 못한 채 그 미지의 것을 다루어하기 때문에 염려는 더 고통스럽고 강하게 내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많은 곳에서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삼십사 절에서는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염려는 백해무익한 것입니다.
유대의 지혜 문학서에 보면 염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혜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탈무드와 비슷한 유형의 지혜 문학서의 한 단편에는 이런 메시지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을 염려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다. 그러나 어쩔 수 있는 것을 염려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우리가 어쩔 수 없다면 염려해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소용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있다면 어쩔 수 있는 대로 그것을 다루기 위한 행동을 시작하면 되지 왜 염려하느냐는 거예요. 염려란 하나의 사건에 대한 반응일 따름이지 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행동으로 인도하지 못하는 이 염려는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파괴적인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미국의 한 설교가는 이 염려를 가리켜서 말하기를 염려는 마치 흔들 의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흔들 의자 앉아, 알잖아요? 앉아서 이렇게 흔들 흔들 이렇게 하듯이요. 흔들 의자에 앉아서 아무리 흔들어 보세요. 여전히 제자리입니다. 아무리 흔들어도 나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염려해도요, 나의 인생의 삶의 신앙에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요, 염려는 앞으로 가기 위한 페달을 밟는 나의 발목을 묶어서 꼼짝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위대한 기도의 사람 조지 물러는 염려의 시작은 신앙의 끝이다, 신앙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염려가 우리의 삶과 신앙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또 어떻게 우리가 염려를 대응할까요? 오늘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감사하는 기도로 대응하라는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염려를 만나고 또 어려움을 만나고 그랬을 때 성경이 뭐라 하냐면요, 감사하는 기도로 대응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 때, 고난이 왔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감사하는 기도로 대응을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견뎌낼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시험 당할 즈음에는 또한 피할 길을 내셔서 그 시험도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로마서 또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염려거리가 찾아오고 근심거리가 찾아오고 불신앙이 찾아오고 고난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의심이 올 때, 그때 여러분 그것에 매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나의 발목을 잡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이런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또 십 절 말씀 보니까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내가 염려거리가 오고 고난이 오고 내게 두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통해서 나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감사하는 기도로 그런 모든 염려를 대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요 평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칠 절에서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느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우리 하셨습니다. 평안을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평안을 만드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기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염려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평안을 만드시는 우리 주님께서 평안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성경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모든 일들을 감사하며 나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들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필요한 주요 원리들입니다. 이 말씀들을 단순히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뭐 그것이 염려든 두려움이든 의심이든 고난이든 그 모든 일들을 이 말씀들로 자동으로 풀이하는 열쇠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목적 안에, 목전 안에서 일어난다는 이 사실을 알고요, 우리에게 유용한 그분의 능력과 그 약속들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여러분의 상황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돌보심에 믿고 맡기겠다는 확실한 표현입니다. 감사의 기도는 우리의 삶을, 내 상황을 바꿔놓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을 보면은 다리오 왕 때 다니엘은 두 명의 다른 총리와 함께 자신도 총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은 다른 총리들이나 고관들보다 뛰어남으로 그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로 하여금 전국을 다스리도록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없애기 위해서 그의 허물을 찾으려고 찾아봤지만 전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그렇게 약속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을 가만히 보니까 그가 하는 것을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거든요. 다니엘은 자신을 죽이기 위한 음모임을 알고, 알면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은 그 다니엘의 행동이 나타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요, 원수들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알고 함정을 판 것을 알았습니다. 다니엘은 다 알면서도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감사의 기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이 그 순간에 무슨 감사의 기도를 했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다. 지금 이 사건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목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감사했을 겁니다. 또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한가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자굴 속에 천사를 보내가지고 사자들의 입을 봉해서 다니엘을 침입하지 못하도록, 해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습니다. 반면에 다니엘을 시기해서 사자굴 속에 넣게 한 그 원수들이 도리어 그 사자굴 속에 던져져서 사자들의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놀라운 상황의 변화가 일어났단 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니엘이 감사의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다니엘이 자기에게 처한 상황을 두려워하고 염려만 하였다면 이런 놀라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염려를 감사의 기도로 대응하여 그 환경을 이겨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있을 때는요, 내가 그 염려를 바라보는 거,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염려하고 있을 때는 내 염려라는 그 사건에 몰두하고 거기에 시선을 고정시키고 내 마음을 거기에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망각하고, 그리고 자꾸 그 염려거리, 두려움거리 이런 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염려하는 그 문제를 다시 안 쳐다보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번 내가 하나님을 쳐다보기 시작한 사람은 하나님을 통해서 염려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염려하고 있는 문제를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이제 염려할 모든 것은 기도할 모든 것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무장한 한 화물선이 배의 어뢰를 맞아서 조난당한 선교사를 물에서 건져냈습니다. 그는 짐칸에 보내졌는데 한동안 너무나 무서워서 눈조차 제대로 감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생각을 고쳐먹어야 할 필요를 느낀 후에 그는 어떻게 그 밤을 지냈는지를 말합니다. 저는 주님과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주님은 시편 백이십 편의 말씀을 떠오르게 해주셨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 졸지도 아니하시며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 오늘 밤 두 명이 모두 깨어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나와 주님. 주님은 어차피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했으니까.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면 제가 감사히 잠깐 눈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잤다는 거예요.
그는 두려움과 걱정 대신에 감사하는 기도로 그를 평안히 잠들 수 있게 만든 하나님의 평강을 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염려를 대응하는 방법입니다. 감사의 기도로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 염려, 두려움, 의심, 불안 이런 모든 것들을 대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적극적인 생각으로 대응하십시오. 본문은 감사의 기도로 대응, 염려를 대응하라고 하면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이제 단계로 우리를 이끌어가면서 염려가 있는 공간에 다른 것으로 채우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바른 생각으로 염려가 있는 공간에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팔 절에서 그 사실을 말씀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 구절에서 말씀하는 것들은요, 덕목들이에요. 인생의 적극적인 면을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렇게 하신 말씀은 적극적인 것들을 생각하라, 덕목들을 생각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참된 것을 생각하고 옳은 것을 생각하고 경건한 것을 생각하고 정결한 것을 생각하고 사랑을 생각하고 아름다운 것을 생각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생각의 산물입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에 보면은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커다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위인이 된단 말입니다. 소배, 소인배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소인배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무엇을 생각하느냐는 우리를 만들어가는 대단히 중요한 씨앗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부정적일 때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사태가 뭐냐면 사탄이 우리 생각 안에 자신의 견고한 진지를 구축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불의한 것, 더러운 것, 미움과 시기, 질투, 의심 이런 같은 것에 거하기를 즐겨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것들을 사고하는 마음속에는 사탄이 자기의 터를 마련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사탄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고 바르게 생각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쁜 생각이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아름다운 것을 사고하십시오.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믿음은 무엇보다 생각이다. 우리는 주님의 가르침을 관찰하고 추론하는 등 연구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된다. 크리스천의 믿음은 본질적으로 생각이다. 적은 믿음을 가진 사람의 문제는 자신의 생각을 스스로 다스리지 못하고 다른 어떤 것에 지배당한다는 것이다. 이른바 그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한다. 그것이 염려의 본질이다. 그것은 생각이 아니라 실상 생각의 부재이고 생각하는데 실패한 것이다. 또 제이 아담스라는 사람은요, 본문 이 팔 절 구 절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금지된 영역으로 돌아가, 되돌아가려고 헤매는 것을 인식할 때마다 생각의 방향을 바꾸라. 한순간도 그런 생각에 의식적으로 빠지지 말라. 대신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구 절에서 바울이 열거한 일들의 오늘 본문 말씀이죠. 다시금 초점을 맞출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분명히 기도하라. 두려움을 경험한다고 해서 뭐가 어쩌다는 거지? 불쾌하고 심란하기는 하지만 나는 그런 일을 이겨내며 살 거야. 적어도 이제까지는 항상 그래왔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길러야 한다. 염려에 빠지지 않고 그런 식으로 정직하게 생각할 수 있을 때 변화가 이미 일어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참 멋진 말이잖아요. 여러분, 사탄의 견고한 진을 피하려면 여러분 속에 들어오는 악하고 불결한 생각을 내쫓아야 됩니다. 미움과 시기와 비난의 사고들, 뭐 이런 것들을 내쫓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생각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옛날 오래된 학교에서 종을 치는 종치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종을 치다가 노이로제에 걸렸습니다. 늘 얼굴에 근심 걱정인 거예요. 얼굴이 어두워요. 사람들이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하지 못합니까? 왜 그렇게 얼굴이 어둡습니까? 그랬더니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이 종을 삼만 육천 번을 쳐야 합니다. 매일 이 학교에서 열 번씩은 종을 칩니다. 일주일 치면 칠십 번, 한 달이면 삼백 번, 일 년이면 삼천육백 번. 근데 내가 이 일을 끝나기까지는 앞으로 십 년이 더 남았습니다. 한 사람이 보다 못해서 그 사람에게 이런 충고의 말을 했다고 합니다. 형제여, 하루에 열 번씩만 종을 치시고 한 번에 한 번씩만 종을 치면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이 종 치는 사람이 한 말하고 지금 이 옆에서 충고를 해준 사람 말하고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겁니다.
그 어떤 생각을 하느냐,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행동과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써 염려를 대응하십시오. 그리고 염려의 자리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 가운데 제일 염려가 많았던 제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입니다. 그는 모든 너무나 많은 것을 걱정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돌아가시면 어떡하나, 세금을 안 내면 어떡하나, 로마의 군대에 잡히면 어떻게 하나, 파도에 빠지면 어떻게 하나. 그렇게 그는 염려 속에 살고 있었던 사람인데 그 염려를 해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베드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중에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 의심 이런 것들을 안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감사의 기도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의 생각들로 채우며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다 주님께 맡기세요. 그리하면 주님께서 돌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할 겁니다. 내가 주님을 향해 나가는데, 내가 천국을 향해서 내가 전진하는데, 내가 주님께 더 가까워지고 믿음 생활하는데, 나의 신앙의 페달을 내가 밟는 발목을 밟지, 붙잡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또 믿음의 성장이 이루게 되고, 그리고 은혜 안에 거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